아유, 사는 게 왜 이렇게 바쁜지 몰라. 어? 그래도 그나마 이 바쁜 현실을 잊을 수 있는 건 여행만 한 게 없다. 아, 국제 슬로시티 청송. 하, 잘 됐다. 이 청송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느긋하고 좀 천천히 여유로운 여행을 해보자. 자, 가봅시다. 천천히 걸어 다니니까 너무 좋다. 어? 이거 길 옆에 막 기아장 쌓인 것도 잘 보이고 풀들도 보이고. 저 앞에 저 새빨간 건 뭐지? 어머나, 이게 다 꽃밭이었구나. 야, 세상에 이렇게나 붉은 꽃이 지금 계절에 핀다고? 이 꽃이 뭐지? 어머, 이파리도 봐봐. 되게 무슨 부채처럼 활짝 펼쳐져 있다. 자세히 보니 꽃들 색깔이 주황색, 빨간색, 뭐 중간에 분홍색도 있고. 가만히 있어봐. 이거 양귀비 아이가? <laughs> 맞네, 양귀비. 아, 그래, 낯이 익더라. 응? 너 원래 이 계절에 폈던가? 이 양귀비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지? 아, 꽃은 5월에서 6월에 피며 백색 이외에 여러 가지 색이 있다. 아, 이게 이제 꽃 봉우리구나. 오, 이거 피난다 이거. 와, 역시, 예? 이 꽃 봉우리 안에 있을 때는 그 진가를 알 수가 없다. 이 피워내니까 얼마나 아름답나. 응? 청송하면 원래 빨간 사과가 유명한데, 아, 이 또 다른 빨간색의 아름다움이 있었네. 어? 아, 저 끝까지 이 꽃들로 가득 차 있구나. 우와. <laughs> 사과 의자네, 사과 의자. 우쭈쭈쭈. 아이고. 아, 재밌네. 빨간 사과 안에 앉아가지고 이 붉은 양귀비 꽃을 보고 있으니까, 아, 느낌이 새롭다.
아까 앉아가지고 보고 있으니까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부니까 이파리가 팔랑팔랑거리는 것이 나비가 날개짓하는 것처럼. 오, 이 붉은 나비들이다 하면. 오, 진짜 꽃잎이 이렇게 날개짓 하는 것처럼 팔랑팔랑거리네. 신기하다. 이 청송도 이 근방에 내가 모르는 게 많네. 뒤에 저기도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저기도 가보자. 수석꽃돌 박물관. 와, 근데 입구가 이미 돌이네. 수석. 수석이란, 수석은 대자연의 모습, 산과 물의 경치나 자연의 사물이 축소되어 나타나는 다양한 형상과 무늬와 색채가 조화를 이루어 하나의 독립적 예술을 발휘하는 돌이라고 하셨다. 그래, 수석은 내가 아는 그 수석, 그래, 이런 것들이지. 요런 신기하게 생긴 돌들. 와, 근데 이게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 아, 이게 수석도 그냥 이쁜 돌을 다 수석이라는 게 아니라 이런 이름들이 있네. 산수경석, 바위, 혹돌. 아, 와, 종류가 엄청 많네. 아, 저거 재밌다. 인물석이래. 눈이고 입인가 봐. <laughs> 모자 씌워놨네. 응? 그리고 이런 거는 그 주상절리 축소해 놓은 것처럼. 근데 어떻게 돌에 이런 문양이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 이야, 이런 거 진짜 집에 갖다 놓으면 멋지긴 하겠다. 어? 확실히 이게 전시관에 있는 거랑 느낌이 좀 다르네. 근데 수석을 이름을 꽃돌이라고도 부르는가 보지? 어? 아니네. 아, 꽃돌은 따로 있다. 이봐, 꽃돌. 그 아름다운 세계로의 초대. 청송 꽃돌이 발견된 것은 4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아름다운 형태로 인해 대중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꽃돌이란 게 따로 있다. 그 이런 걸 보고 꽃돌이라 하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저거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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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에서 꽃이 폈다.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이 형태 그대로 이렇게 탁 찾아내서 갖고 올 수 있었을까? 난 또 그게 궁금하네. 그렇지, 가공은 하겠지. 꽃돌 가공 단계, 돌을 캐서 갖고 와가 재단하고 자르고. 그래, 이렇게 박혀 있을 때는 누가 알았겠냐고. 이렇게 이쁜 돌인지. 갈고 닦고 누군가의 정성과 도움이 있었기에 이렇게 꽃을 피울 수 있었다. 아, 마치 나처럼. 그렇게 내가 이 돌덩이 마냥 아무 쓸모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우리 부모님께서, 주변에 있는 내 친구들과 많은 분들의 도움을 해서 이렇게 지금 꽃을 피워서 내가 보석 되었나? 되는 중이지. 되는 중이지. 이게 자세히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해놨네. 자연의 위대함이랑 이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신비함이 있다는 거. 아, 역시 공기하면 청송이지. 어? 그리고 아, 저 앞에 저기 주왕산이잖아. 그런데 나는 이쪽으로. <laughs> 이 주왕산 얼마나 멋지노. 어? 이 동네는 주왕산을 안 올라가더라도 이 산채 비빔밥을 먹어야 된다는 거. 아이, 공식이지. 이거 사진 멋지네. 이거 보면서 먹으면 되겠다. <laughs> 아유, 나왔네. 예. 아이고. 와, 뭐 환상이네. 확실히 이게 이 산간지방 쪽에 와서 이런 거 먹어야지, 이 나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타는 느낌이 아니라 탁 진짜 어디 뒤에서 캐온 느낌. 이런 거 파봐, 이거 봐라, 봐라, 봐라. 이거 봐. 와. 자고로 이런 나물들은 잘 비벼서 먹어야 된다. 이게 확실히 저 나물의 어떤 본연의 향을 이게 만끽하라고, 봐, 장을 안 넣잖아, 여기는. 아, 이 빨간색 없이 봐라, 이 본연의 색깔. 아, 아우, 향 좋다. 뭡니까 이거?
고추장, 고추장.
고추장이 늦게 나왔구나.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비빔밥 얹이고 여기다가 더덕. 이거 쌈 싸 먹어야 되네. 쌈 싸 먹어야 돼. 와, 씹는 맛이 너무 좋아진다, 이렇게 보니까. 오. 여기 마을 이름이 덕천마을이네. 덕천마을. 보자. 덕천마을 소개. 덕천마을은 조선이 개국되면서 불사 이군의 저리를 지키고자 두문동으로 들어갔던 악은 심원부의 후손들이 약 600년 동안 대대로 뿌리내리며 살아오고 있는 청송 심씨들의 본향이다. 오. 일단은 마을에 고택들이 많고, 천천히 한번 돌아보면 한 바퀴 돌 수 있겠는데. <laughs> 아, 근데 이게 슬로시티라 그런지 이 달팽이를 이렇게 다들 좀 그려놓고 만들어놨네. 어? 괜히 나도 좀 늦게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잖아. 이럴 땐 약간 동작도 좀 천천히 하는 게 좋지. 와, 마을이 정말 평온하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주민 되십니까?
예, 예.
아,
어디서 나오셨습니까?
대구에서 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와, 선생님 그렇게 계신 모습이, 그렇게 지금 물 뿌리고 있는 모습이 세상 걱정 없이 유유자적한 삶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십시오.
예, 수고하세요.
네.
어? 카페네. 야, 이거 시원한 거 한잔 먹으면서 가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포장하려고 하는데.
네.
네. 동네가 참 좋습니다, 걷기가.
이쁘지요?
예.
요 옆에가 99칸에 만석군집 송소고택이에요.
아, 송소고택.
예, 예.
거기가 좀 오래된 곳인가 하면?
저게 한 160, 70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완전 부잣집 있죠?
오.
만석군이 살던 집이니까.
네네.
그리고 그 옆으로 뒤로 쭉 해서는 작은 고택들이 있으면서 여기 바로 뒤에는 이제 심씨 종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청송 심씨 분들이 많다는 얘기가 혹시 심가 쓰세요?
맞아, 맞아. 여기에서 모여서.
아, 그러지 마시고.
<laughs>
<laughs> 야, 이거 진짜 옛날 책이다. 카인의 그거네.
언니 난 차게.
와, 이거 다 세로로 적혀있네. 보자, 다른 책도 있나?
음료 나왔습니다.
아, 네. 아이고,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참, 애써 늦게 걷지 않아도 뭔가 자연스럽게 걸음이 느려지는 신기한 동네네. 어? 아, 깜짝이야. 자, 니도 알아야 된다. 슬로우 시티 파천면이란 말이야. 그래서 서 있고 꼬리를 그렇게 흔들 게 아니라 앉아봐. 앉아. 편하게 앉아. 그리고 옳지, 그래. 잘 아는구나. 응. 그래. 여기 사는 니가 더 잘 알아야지, 나보다. 어휴, 그래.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은 세상 걱정이 없어 보이네. 강아지도 봐봐. 눈이 쫙 쳐져가지고 얼마나 애가 여유로워 보이노. 간다, 이제. 응. 좀 쉬고 있어. 자, 아이고. 안녕. 이게 송소고택 같은데? 맞네. 야, 대문이 아주 그냥, 와, 이 마당 엄청 넓네. 이게 한 채가 아니라 지금 뒤에 저기 안에까지 다 있다. 안채라 해야 되나?
나는 저 욕심 많이도 없다. 그냥 여기 저 방 요 정도 하나만 내줘도. 그래서 이제 묵고 자고 한 1년 하고 싶다. <laughs> 여기는 뭐지? 뭐라 적혔노? 이곳은 옛 둠벙을 복원한 생태연못입니다. 둠벙! 둠벙이란 물 웅덩이의 사투리 표현으로 마을에서 농사에 필요한 물을 저장하기 위해 만들어 두었던 소규모 저수지를 뜻합니다. 와, 보자. 흘러가는 물처럼 바쁘게 현실을 지내는 것도 좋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끔은 이렇게 멈춰있는 듯한 이 물의 정적을 보며 나의 일상도 쉼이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여기서 느낀다.